One, two, three, four.
안녕하세요, 쿤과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경기도 이천시 대월면 대대리에 왔습니다. 피디님, 익숙한 현장이지 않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저희 영상에서 좀 많이 소개를 드렸던 현장이에요. 이제 오늘이 여기 현장 소개는 거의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모든 타입을 다 소개시켜 드렸어요.
아, 아쉬운데요.
네. 그래서 마지막 타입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 마지막 타입이 여기 현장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오늘 한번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건물로 들어가기 전에 바깥 먼저 보면은 여기가 주차 공간입니다.
음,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죠. 일단 저기 안쪽까지 가면은 차가 하나, 둘, 셋, 네 대까지도 잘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 어, 주차 공간이 그 정도로 많이 여유가 있고, 여기 단지 내 도로가 되게 넓잖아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우리 집 옆에 여기다가도 차가 한 두 대, 많게는 한 세 대까지도 <laughs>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그래서 가족 대모임을 하는 날 아무리 차가 많이 와도 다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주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집 들어가는 길에는 여기 무소음 트렌치까지 딱 돼 있고, 단지 내 도로에도 무소음 트렌치가 딱 돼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거나 차량이 이동을 할 때 소음 같은 건 없을 것 같죠.
음, 네.
음. 여기 앞에 피피티에서 썼던 것처럼 대지 면적이 백사십팔 평이에요. 근데 땅이 거의 직사각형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시원합니다. 그쵸?
그러네요.
그리고 또 남향. 지금은 시간이 저녁 여섯 시쯤 돼가지고 해가 서쪽으로 가 있는데 정남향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루 종일 햇빛을 쫙 받을 수 있는 마당인 거죠.
네.
음. 그래서 확실히 개방감도 좋고 채광 효과도 내부에서 봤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죠.
네.
네, 옆에 공간까지 가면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근데 마당이 되게 넓잖아요.
네.
그 조경수들을 굳이 심어 놓지 않고 이대로 좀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땅 모양이 이쁘니까.
음, 그러네요.
그렇게 하고 여기 텃밭 공간도 저는 텃밭을 쓰기보다 나이대가 젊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자갈들 있잖아요.
네.
작은 돌들, 하얀색 돌이나 뭐 검정색 돌들, 그런 걸로 쫙 깔아 놓거나 아니면 저기 우리 들어올 때 있었던 현무암 타일, 그런 걸 싹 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주차하고 이쪽으로도 다닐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아,
우리 건물 외관을 딱 보면은 여기 단지에서 이 타입이 평수가 제일 커요.
오, 네.
건물이 오십삼 평인데 이 건물 외관을 보면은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집 두 개가 합쳐져 있는 느낌?
음,
하나씩만 봐도 한 집 같다 정도는 아니지만 <laughs> 되게 큽니다.
네.
오십삼 평의 평수답게.
음,
그리고 또 큰 크기에다가 다른 색깔의 두 개의 집이 합쳐진 느낌이니까 되게 여태까지의 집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죠.
네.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여기 중정 공간에 대나무를 이렇게 쫙 심어놨어요.
음,
이게 외관상으로도 보기에 딱 포인트를 주면서 이쁘기도 한데 내부에서 봤을 때가 저는 좋더라고요. 그거 한번 보러 가시죠.
어, 알겠습니다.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 위쪽에 포치가 넉넉하게 나 있죠.
네.
그래서 눈이나 비 올 때 직접적으로 맞지 않는 장점이 있고, 여기 현장은 항상 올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게 문이 너무 무거워요.
음, <laughs> 어우, 두꺼워.
어, 고정하고 보면은 두껍죠. 피디님이 보기에도.
네, 네.
그 말의 뜻은 단열성이 좋다.
아,
또 외부랑 내부 소음이 좀 나가지 않고 들어오지 않는 그런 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세히 보면은 악어 가죽 느낌처럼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죠.
네,
음. 들어와서 보면 전실입니다. 다른 타입에서는 전실이 조금 더 넓었단 말이에요.
네.
여기는 전실이 조금은 좁은 대신에 방이 그만큼 더 넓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좁아졌긴 하지만 여기 전실이 결코 좁은 게 아니에요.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있어도 전혀 붐비지 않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발장은 네 칸 있고 스타일 체크 가능한 거울 있고 밑에 띄움 시공 돼 있으니까 우리 데일리용 신발들은 밑에 넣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반대편에 일괄소등기 있으니까 켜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딱 들어오면은 여기가 이천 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내장재, 외장재, 인테리어, 그리고 구조 이런 게 다 잘 빠졌거든요.
네.
지금 딱 봐도 화이트 색상에 딱 고급스러운 느낌 나죠?
음, 네.
여기 딱 거실이랑 주방이 합쳐진 형태인데 보면 어때요? 굉장히 좀 개방감이 있지 않아요?
네.
거실을 먼저 보면은 여기를 딱 아트홀로 쓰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네.
근데 피디님 쪽에서 보면은 딱 여기가 소파 자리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소파를 해놓고 하면은 아트홀 이쁘고 좋은데 살짝 답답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이쪽엔 집이 있어서. 반대편에다가 여기에다가 차라리 소파를 하고 이쪽 공간에다가 티비를 넣는 거죠.
음.
그러면은 여기를 딱 봤을 때 채광 효과도 좋고 개방감도 좋아요. 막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
그리고 반대편에 또 창이 있죠.
네.
이 창이 있으니까 누구 들어오는지 그런 것도 다 볼 수가 있고 추가적인 개방적인 효과도 있고 그런 효과가 있어서 여기다가 소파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네요.
음. 그리고 여기 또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게 위쪽에 보면 살짝 층고가 높죠.
네.
이 말의 뜻은 이 층에서는 살짝 계단이 있다는 거거든요.
음.
하지만은 뭐 이 층도 층고가 낮지가 않더라고요, 보니까.
네.
일 층에서는 어, 층고를 살짝 올려서 개방감을 좀 더 시원하게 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주방 공간을 보면은 주방 공간도 널찍하게 나 있죠.
네.
일단 와이드 싱크대에 이렇게 길게 쭉 나 있고 살짝 꺾이는 형태인데, 식탁 같은 거를 여기서 이거는 좀 높거든요.
네.
이거보다 살짝 낮게 해가지고 한 이 정도 높이 오게끔 해서 여기까지 딱 뻗게 식탁을 하나 해놓으면 딱 될 것 같아요.
네. 음.
공간 분리도 되고 딱 앉았을 때 높이도 괜찮고 냉장고 문 열었을 때 동선도 괜찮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냉장고 자리, 냉장고 큰 거 넣는 거 아니면은 이 정도 사이즈의 냉장고 하나 넣고 옆에 공간에는 그냥 작은 냉장고 하나 추가로 배치하면 되겠죠.
네. 네.
그리고 뭐 우리 워시타워 같은 거 아니면 추가 냉장고 같은 거는 여기 다용도실에 넣으면 됩니다.
음.
충분하죠, 넓이가.
네.
여기에다가 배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가스쿠타.
아.
여기서 좀 조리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네.
제가 여기 주차 거의 한 일곱 대, 여덟 대까지도 할 수 있다 했잖아요.
일곱 대 여덟 대.
네. 아니, 여기는 세 대 하고 밖에다가 또 대면 되니까.
<laughs> 네.
여기다 이 공간을 안 쓰더라도 여기 주차 공간 라인이 딱 두 개거든요.
<laughs> 네. 네.
차 두 대를 댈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차라리 확장을 하는 거죠. 썰룸 시공을 여기에 해가지고 보조 주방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
음.
그래서 생선, 뭐 삼겹살, 라면 이런 냄새나는 음식들 그런 거는 저기서 조리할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그렇게 만들어도 주차 공간은 충분하니까
그렇죠.
활용하기 나름으로 좋겠죠.
네.
그런 식으로 좀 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땅이 크니까 활용도가 확실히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주방이랑 거실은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 그 방 보기 전에 여기 계단 밑 공간 보고, 이 계단 밑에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뭐 개인 짐들 안 보이게다가 안 보이게 <laughs> 수납을 좀 할 수 있겠죠.
음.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게스트 화장실. 그냥 간단하게 뭐 용변 보고 손 씻고 하기에 좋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 일 층에 있는 방에는 모든 게 다 있어요.
음.
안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좋은 구성입니다.
네.
물론 이 층에 안방이 있어요. <laughs> 여기 방을 딱 보시면은 공간이 좁지가 않아요.
네.
그렇게 넓은 건 아닌데 생활을 하기에 딱 괜찮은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대 합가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요. 자녀분과 같이 사는 분한테도 좋고, 아니면은 두 분이서 거주를 하시는데 일 층에 작업 공간으로 사용을 하기도 좋고, 뭐 만약에 손님분이 온다 하면은 손님분 내어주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음.
여기 그리고 보면은 큰 창이 있죠.
네.
이거 열고 나갈 수가 있어요. 앞에 보면은 석재 데크가 있는데 이 석재 데크를 좀 확장을 하고 썰룸 시공을 해가지고 작업방으로 좀 써도 될 것 같아요.
오.
그, 그럴 수도 있는 게 반대편에 보면은 붙박이장이 있죠. 굳이 옷을 넣지 않고 뭐 작업에 필요한 물건들을 넣어놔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도 활용을 하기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화장실도 있기 때문에 뭐 샤워할 수 있고 손 씻을 수 있고 <laughs> 용변 볼 수 있는 충분한 그런 화장실이 있어요.
네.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층 가는 길에 우리 집 내부에서 봤을 때 제가 이 대나무가 이쁘다 했잖아요.
네.
이거거든요. 일단 창호가 쫙 크죠.
네.
그리고 앞에 집이 있는데 그 집을 가려주는 효과도 있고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딱 있어요.
음.
되게 숲속에 있는 느낌도 들고 그런 느낌의 어, 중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가는 길은요, 요즘 피디님 대리석은 원래 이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런 테라조 타일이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음.
여기는 이 테라조 타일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았고 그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렇죠.
이 층으로 오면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작은 방 먼저 볼 건데 여기 공간, 남는 공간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네.
여기에다가 어, 수납장 같은 거 딱 설치해 놓기 딱 좋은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방 들어가기 전에 여기 보면은 파우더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넓죠?
네.
수납 공간도 많고, 그리고 화장실. 이 층에 화장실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전형적인 화장실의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을 볼 건데 음, 여기 방에도 붙박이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방을 딱 들어와 보면은 일 층 방이랑 크기가 비슷하죠.
네.
근데 붙박이장이 방 내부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 실제로 이게 없으면은 좀 더 클 것 같죠. 그래서 여기서 뭐 여기를 그냥 메인 드레스룸으로 써도 될 정도로 어, 괜찮은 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여기 방은 좋은 게 이 전망이 되게 좋아요. 음, 막히는 게 없잖아요.
음. 그러네요.
그래서 아, 여기를 안방으로 써야 되나 싶을 정도로 괜찮은 방입니다. 근데 반대편에 큰 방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안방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화장실이 붙어 있어서 이쪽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나는 화장실이 좀 떨어진 것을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아, 안방 가기 전에 이 중정, 중정 공간, 이 창. 확실히 창호가 크니까 시원하네요. 맞죠?
그렇죠. 네.
또 남향이잖아요.
맞아요.
채광효과도 탁 들어오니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공간입니다. 음, 진짜 넓다. 와, 여기는 엄청 큰 침대 있잖아요.
네.
그런 침대 딱 궁전처럼 <laughs> 해가지고 딱 해놓으면 멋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맞죠? 침대만 넣어놔도 되는 게 화장실은 저기 거 이용을 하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또 들어있죠?
네. 음.
그리고 파우더룸까지 있습니다.
그러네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다 옵션으로 방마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게 되게 좋죠. 음.
어.
그래서 여기서 옷장에 옷 넣고 파우더룸에서 뭐 화장 같은 거 하시고, 여기는 온전한 그냥 휴식 공간, 침대만 딱 넣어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되게 크니까 이쪽 면에다가 빔 스크린 같은 거 딱 해도 되고, 아니면 티비 큰 거 설치 딱 해놔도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좋다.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아, 테라스라고 하면은 뭐 작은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지만 보시면은 넓죠? 시원합니다.
엄청 넓은데요?
네. 이쓰다마나한 좁은 테라스가 아니고 되게 넓죠?
네.
그리고 안전펜스도 성인 남자 기준으로 했을 때 어깨 높이만큼 오니까 답답한 느낌도 없고, 또 이게 불투명한 펜스가 아니잖아요.
네. 네.
자칫하면은 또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투명하기 때문에 막힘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되게 개방감이 좋다, 시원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바닥을 보시면은 나무 같은 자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비를 맞아도 막 흡수하거나 그렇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또 배수구가 두 개가 있는데 배수구 쪽으로 잘 보시면은 땅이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물도 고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끝이고, 어땠어요, 피디님은?
음. 아, 뭔가 여자친구를 떠나보내는 마음.
네.
너무 좋은데 이게 마지막 타입이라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아, <laughs> 무슨 소리 하는가 했어요. <laughs> 아, 그렇네.
아, 이 좋은 집들이 너무 많았으니까 현장에.
음, 저도 여기 타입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음.
저는 여기가 너무 좋았던 게 일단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말들이 똑같아요. 아, 생각보다 집이 작네요. 그쵸?
음, 맞아요.
어, 보신 분들은 좀 느낄 것 같아요. 아, 내가 보고 갔는데 너무 작더라. 근데 여기는 되게 큽니다. 물론 영상에 담긴 영상에서는 조금 더 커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와봐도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음, 맞아요.
창호들도 크고 뭐 방들, 마당 전부 다 큼지막하고 특히 여기 앞에 전망이 되게 좋기 때문에 그런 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 현장이 인기가 많고 또 우리 과장님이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자친구를 떠나보내는 마음으로.
음,
그리고 반대편에 보면은 저기 물류창고가 있어요.
네.
쿠팡 물류센터인데 저게 좀 단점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저는 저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왜냐면은 이천 전원주택 부지가 보통 가로등이 없는데 저게 가로등 역할을 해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엄청 밝아요.
어.
자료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엄청 밝죠? 이것처럼 우리 집에 빛이 돼주는 느낌? 그리고 물류센터가 들어오는 현장들은 그만큼 주변 도로가 넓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여기 우리 들어올 때 보강토들 있잖아요. 그게 가공석들이 아니에요.
음,
여기에 매립돼 있었던 돌들이란 말이죠. 공사를 할 때 다 나왔던 돌들이에요. 그래서 그 말의 뜻은 물렁한 땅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기초공사 같은 것도 잘 되고 건물 외부, 내부 인테리어도 좋고, 아!
음.
제일 중요한 거, 축사 냄새가 안 납니다. 여기 장점이 너무 많으니까 계속 말이 많아지는데 제가 <laughs> 주변에 보면은 산들로 이렇게 쫙 둘러싸여져 있어가지고 이천에는 주변에 축사가 없어도 바람을 타고 냄새가 오는데 여긴 안 나요.
네, 그러네요. 음, 맞아요.
비가 온 다음 날에도 안 나고 아무 때도 안 나요.
맞아.
바람이 많이 불어도 안 나고.
방금도 비가 왔는데 안 나요.
음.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더 괜찮은 리뷰와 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